아, 오늘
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
아이고 누구는 어?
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
아, 스트레스 엄청 받... 알보칠만 어, 직관적이고 짧은 게 없대. <laughs> 칠 주세요. 와서 다시 지졌습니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이게 받는다. 그럼 스트레스를 어디서 받을까? 집 앞, 집 안에 있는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게 뭐가 있을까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물 한 잔 마실래?
그저 개자식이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다음은 널 잡아주마.
다 줬네. 모든 걸 다 주고 떠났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올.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이러면 육발이 가능하니까. 도졌죠? 네, 도졌습니다. 이거 이코 손해 아니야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아! 야, 그걸 치면 안 되지! 아. 아, 제발 삼분의 이다! 삼분의 이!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물 한 잔 마실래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, 이거도 지금 종족값이 되게 다양해갖고 쏜만 찾으면 행복할 것 같거든요? 근데 쏜이 찾아질까? 봅시다.
녀석들을 베어넘겨라!
아, 이러면 됐다. 잠깐만, 이러면 할만해졌다. 그렇지. 오 퍼센트다. 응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걸 빼자. 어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!
내 방패는 아르거스!
아우, 그렇지. 쏜, 쏜, 쏜! 쏜, 쏜, 쏜!
아감마가리여, 절 인도하소서. 검은 널 잡아주마. 여길 뒤흔들어 주겠어.
아, 구 점 사 퍼센트. 야, 이거는 할 수 있다. 이거는 할 수 있다. 야, 이 정도인데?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이것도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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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다 바꿔, 다 바꿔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 밤은 널 잡아주마.
안전제한 작동 정지. 수확 서보 가동.
와 붙들라 이 뿌리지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소질이 있으시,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물 한 잔 마실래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물 한 잔 마실래?
내 아이들아, 너희에게 내 피를 하사하고.
야, 나 자꾸 왜 여기다 하나 안 주냐? 아니, 자꾸 왜 여기다 하나 안 줘? 아, 그건 참. 야, 이걸 안 주니까 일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가 생기는 거야, 지금. 아, 짱꼴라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물 한 잔 마실래?
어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무너지기 전에 높이 쌓아 올려라. 방어 시스템 가동.
두 개 이상은 하지 말자. 응.
여기 멸자가 올 것이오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아, 잠깐만. 아이씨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이, 원칼렉은 안 돼. 어. 우와! 아, 저건 너무했잖아. 아니, 뭔데? 아니, 뭔 폭탄이 저따구로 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덟. 이러면 열. 팔고,
차 한잔 하겠어?
놓고. 그만 좀 도발 달아라, 이씨. 야, 일타 흉으로? 아, 그렇고 그랬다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야, 안 간 게 다행이네. 오우, 야. 미안합니다. 흉이 좋아. 어, 흉 좋아. 야, 이랬는데 또 여기 긁어봐. 아, 얘, 얘 도발 찾으면 큰일 나네. 빨리 조져야 된다. 이십오 뎀을 한 번에 조질 수 있는 방법이 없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우선 너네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녀석들을 베어넘겨라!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서수니까, 과연? 아, 갔네. 아, 팔아야 되니까. 아, 아쉽게도 수박은 못 봤네요. 여름인데 수박 먹고 싶네. 그치?
아, 예, 스런, 아, 판스런 알겠습니다.